나 슈퍼맨 좋은책어린이 저학년문고 38. 엄마, 저기 문 닫아. 창문. 전학 온 친구. 병우야, 아직 멀었니? 선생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얼굴도 붉어지고요. 이건 화가 났다는 증거예요. 이제 곧 점심시간이 끝나는 종이 칠 시간이에요. 하지만 병우 식판에는 아직도 밥이 수북해요. 좀 저때 가져오지 그랬냐고요? 안 그래도 병우도 조금만 달라고 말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너무 늦게 말한 거예요. 병우가 그만이라고 했을 때는 이미 식판에 밥이 수북히 쌓여 있었거든요. 딩딩딩 티링 팅. 아, 종이 쳤어요. 병우야, 안 되겠다. 그만 먹자. 병우는 수저를 내려놓았어요. 사실 병우도 그만 먹고 싶었어요. 반 친구들이랑 선생님 눈치 보면서 먹는 밥이 맛있댔어요. 병우도 진작부터 그만 먹고 싶었다고요. 병우가 식판을 치운 후 이를 닦고 들어오니 교실 앞에 처음 보는 아이가 서 있었어요. 병우야, 지금 몇 시니? 5교시가 다 끝나랬다. 얼른 자리에 앉아. 이상해요. 늘 듣던 핀잔인데 병우 기분이 별로예요. 처음 보는 아이 때문일까요? 까만 단발머리, 커다란 눈, 하얀 얼굴, 저 아이는 누구일까요? 지우야, 친구들에게 자기소개 해야지. 이름이 지우인가 봐요. 얘들아, 안녕. 나는 최지우라고 해. 원래 내일 아침에 오려고 했는데 하루라도 빨리 학교에 오고 싶어서 이사 마치자마자 학교에 왔어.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 활짝 웃는 지우를 보는데 병우 마음이 이상해요. 또 고장난 것 같아요. 엄청 큰 소리로 퉁탕퉁탕 뛰어요. 다른 친구들한테도 다 들릴 것만 같아요. 병우야, 아직 거기서 있으면 어떡해?
얼른 자리에 앉으라니까. 선생님 말씀에 아이들이 와 하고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런데 지우도 웃어요. 병우를 보고요. 야, 박병우, 봐. 얼굴이 딸기 같아. 아이들 웃는 틈을 타서 장난꾸러기 영찬이가 말했어요. 병우는 너무 창피해서 얼른 자리로 돌아가려고 발걸음을 옮겼어요. 아! 그런데 발이 꼬여서 그만 넘어지고 말았어요. 그 모습을 보고 아이들이 더 큰 소리로 웃었어요. 어떤 얘는 책상까지 치면서 웃었어요. 쟨 왜 저렇게 어리벙벙할까? 진짜 밉상이야. 소란스러워서 누군가 나지막하게 말했어요. 내 손 잡고 일어나. 지우가 넘어진 병우 앞에 와서 손을 내밀었어요. 병우는 떨리는 마음으로 지우 손을 잡고 일어났어요. 손에 또 심장이 달렸나 봐요. 손에서도 퉁탕 동탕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쉬는 시간이 되자 아이들이 지우 곁으로 몰려왔어요. 넌 어디 살아? 아니, 살다 왔어? 응, 여기서 한두 시간쯤 떨어진 도시인데 안산이라는 도시야. 지우는 생들생들 웃으면서 아이들이 묻는 말에 대답했어요. 안녕, 나는 우리 반 회장 이민우야. 안녕, 나도 저번 학교에서 회장이었어. 진짜? 와, 반갑다. 넌 어디 살아? 지우 말에 민우가 단심해 보였어요. 나 저기 학교 앞 길 건너에 있는 해님 아파트. 어? 진짜? 나 그 옆에 동산 비리지에 사는데. 민우랑 지우는 금세 친해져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었어요. 병우도 지우한테 궁금한 게 많았지만 한 가지도 못 물어봤어요. 병우한테 쉬는 시간은 엄청 짧아요. 병우가 화장실에 다녀오면 끝나거든요. 병우가 화장실에서 늦게 오는 바람에 수업에 방해된다고 아이들이 항의해서 요즘은 빨리 다녀오라고 노력해요. 병우는 집에 갈 때까지 지우 곁에 맴돌았어요. 하지만 그뿐이에요. 병우가 넘어졌을 때 손을 잡아줘서 고마웠다는 말도 못했어요. 지우 곁에 민우가 껌처럼 붙어 있었거든요. 지우도 민우에게 관심이 있는 것 같아요.
병우는 집에 돌아와서 또 자꾸만 지우 생각이 났어요. 어떻게 하면 지우랑 친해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박병우, 숙제하다 밤새래? 빨리빨리 못해? 그래서 있다요. 엄마한테 평상시보다 10번쯤 더 혼이 났어요. 빨리 빨리라는 말은 100번쯤 더 들은 것 같고요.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 요즘 병우네 반 아이들은 줄넘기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얼마 후에 줄넘기 왕을 뽑더군요. 병우네 학교에서는 매년 줄넘기 왕을 뽑는 행사를 크게 해요. 수업이 끝난 후에도 많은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가지 않고 줄넘기 연습을 해요. 지우도 운동장에서 줄넘기 연습을 하려나 봐요. 병우는 가방을 내려놓고 줄넘기를 챙겨 지우를 따라 운동장으로 날았어요. 지우 옆에는 민우가 딱 붙어 있었어요. 병우는 할 수 없이 지우와 조금 떨어진 곳에서 연습을 했어요. 아, 어떡해. 쌩쌩이는 너무 어려워. 한참 줄넘기 연습을 하던 지우가 운동장 바닥에 덜썩 주저앉았어요. 아, 진짜 잘 안 됐다. 된다. 운동 잘하기로 소문난 민우도 짜증을 냈어요. 쌩쌩이는 진짜 어려워요. 발에 한번 돌릴 때 손은 두 번이나 돌려야 하니까요. 병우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지우한테 쌩쌩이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럼 분명 지우는 병우를 좋아하게 될 거예요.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해요. 지난번처럼 되면 안 돼요. 얼마 전에 동시 외우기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병우는 지우 앞에서 멋지게 동시를 외울 생각이었어요. 그래서 전날 밤 잠을 깨려도 엄청 차가운 얼음 물까지 마시며 밤새 동시를 외웠어요. 그런데 병우는 그날 동시 낭송은커녕 학교도 가지 못했어요. 얼음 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배탈이 나서 밤새 설사를 했지 뭐예요. 병우는 얼른 가방을 챙겨 집으로 달려갔어요. 오늘 병우는 집 앞 공터에서 밤새도록 쌩쌩이를 연습할 거예요. 내일 지우에게 멋지게 쌩쌩이를 가르쳐줄 수 있대요.
병우야, 일어나. 또 지각할 거야? 엄마의 목소리에 병우는 눈을 떴어요. 하지만 몸이 일으켜지지 않았어요. 어젯밤에 너무 무리했나 봐요. 아, 아, 아! 병우의 비명소리에 엄마가 달려왔어요. 왜 그래? 엄마 덜일 수가 없어요. 아니, 없어. 왜 덜일 수가 없어? 자, 엄마가 붙잡아 줄 때 몸을 일으켜봐. 병우는 엄마를 의지해서 간신히 몸을 일으켰어요. 하지만 서자마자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어제 무리해서 근육이 놀랐나 보다. 정말 그런가 봐요. 병우의 온몸 구석구석이 아파요. 으아아! 병우는 걸을 때마다 허벅지가 너무 당겨서 절로 비명이 나왔어요. 겨우 어리절어리절 걸어서 화장실로 갔어요. 세면대 앞에 서 있는데 다리가 덜덜 떨렸어요. <clears throat> 학교는 갈 수 있겠어? 오늘 그냥 쉴래. 아유, 어쩜 좋아. 사실 병우는 밤새 쌩쌩이를 연습하려고 했지만 3시간밖에 못했어요. 아니, 어쩌면 쉬는 시간을 빼면 연습한 시간은 2시간도 안 될지도 몰라요. 병우는 어제 준원디가 엄청나게 힘든 운동이라는 걸 새삼 깨달았어요. 그래도 지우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이래 앗 물도 연습했어요. 그런데 쌩쌩이는 못해요. 쌩쌩이도 못하는데 잘 걷지도 못할 만큼 아프기만 해요.